자, 요즘 젊은이들의 마음은 비티에스가 뺏어갔다면 우리 어머니들의 마음은 이 남자가 꽉 잡고 있죠. 바로 임영웅입니다. 자, 자, 그래서 찾아간 곳. 어, 그런데 여기는 이발소. 뭐죠? 일단 들어가 볼까요?
이곳에 진짜 엄청난 임영웅 씨 찐팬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예, 예, 그래서 여기 방에 들어가 보세요.
다짜고짜 들어오라니까 들어가 봅니다만 그런데요.
뭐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와.
제가 놀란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방 전체가요 다 영웅이에요, 영웅.
세상에, 아니 이걸 누가 다 모아놓으셨나? 여기 아버님 방이에요?
제 식구, 집사람.
아, 정말요?
예, 그때 마침 등장하는 한 사람.
야.
오셨어요.
이분이십니다.
건행.
임영웅 씨 찐팬이에요. 홍경옥 씨.
아니 임영웅 씨를 얼마나 좋아하시길래.
너무 좋아하죠.
어.
근데 나 찍지 마요.
예?
나 찍지 마요.
<laughs> 왜요?
아, 우리 영웅이 좀 이런 이쁘게 좀 찍어줘요.
아, 진짜 어머니의 영웅 사랑이 정말 대단하죠. 임영웅 씨를 좋아하고 나서부터 직접 발품을 팔아 제작하고 수집하고 소장한 임영웅 굿즈만 삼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와.
겹치지 않게 모으려고 애 좀 쓰셨대요.
어머니, 저 서울에서 왔는데 여기다 우리 커피 한 잔 마시.
음. 아유, 안 되지, 뜨거워서.
갑자기?
<laughs> 절대 안 되죠.
아, 안 돼요?
안 되지요. 아유, 뜨거워서.
아니, 누가?
영웅이가 뜨거워서 안 된대요.
우리 영웅이 뜨겁잖아.
아. 경옥 씨, thank you. 자, 그렇다면 이 굿즈는 만질 수는 있는 걸까요?
그 쿠션도 이게 이렇게 누워, 누워, 눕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아, 안 되지. 아유, 참.
아니, 한 번만. 아니, 우리 영웅아.
아유,
정말 아끼시네요.
<laughs> 야, 진짜 어머니 표정 진심인 거 보이시죠?
우리 영웅이 큰일 날 뻔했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어느 정도 찐팬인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임영웅이 몇 년생이에요?
구십일 년
몇 월 며칠?
유월 십육일.
야, 바로 나오죠? 자, 이때 갑자기 제가 궁금한 게 생겼거든요. 장난기 발동.
아버님 생일이 기억나요?
우리 저 양반이요?
응.
<laughs> 저 양반.
살짝 버벅하셨죠? 진짜 알고는 있을까?
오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좀 오래 걸린다, 임영웅보다.
<laughs> 어머니 저한테 딱 걸렸습니다.
손, 손은 무슨 손잡이에요?
예?
손.
아니, 왼손잡이지.
어머.
밥은 오른손으로 먹는데.
야, 다 아시네요.
야, 그러니까 임영웅 씨 백과사전이에요.
그래서 머리.
이쯤 되면 임영웅 찐팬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아버님 샘 나겠어요. 응? 지금 아, 지금 한숨 나오잖아.
할 말이 많으시대요.
몇이 내가 이래 누워가지고요.
어.
이쪽도 영웅이, 이쪽도 영웅이.
<laughs> 벽면이 영웅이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딜 봐도 영웅이뿐. 자나깨나 영웅.
야.
이쪽으로 뒀는데도 영웅이하고 얼굴 맞대이 돼요.
혼나실 것 같은데요.
진짜 예, 잠을 못 주무신대요.
저렇게 있으면.
아버님 힘내세요. 자, 이렇게 구경도 다 끝났으니 여기에 온 목적 들어봐야겠죠?
임영웅 씨 찐팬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어머님 생각하는 임영웅 씨의 매력은 뭘까요?
아, 천상의 목소리야. 그 노래를 너무 잘하잖아.
있다.
우리 영웅이 춤도 잘 춰. 이래가지고 얼마나 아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의외로.
우리 영웅이.
제가 활동을 하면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육십, 칠십 대 분들이시다 보니 점잖고 좀 겸손한 그런 느낌으로 좀 많이 다가가려다 보니까.
어. 어머니 또래들이 좋아하시는구나.
그렇죠. 대중들에게 익히 알려진 임영웅은 엄친아의 조용한 이미지인데요. 그런데 실제로는요, 끼도 많고 통통 튀는 매력이 있다고 해요.
와, 아니 진짜 임영웅 씨 매력을 쫙 듣고 나니까 저도 찐팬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이뻐.
사랑할 수밖에 없는 남자네.
너무 이뻐.
근데 <laughs> 우리 계속해서 응원합시다.
네.
임영웅 씨 사랑해요, 임영웅.
<laughs> 어, 그런데 어머니 어쩌다 이렇게 푹 빠지게 되셨을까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다 보니까 너 그 소대변 한 몇 년을 받아냈거든 내가. 그게 이제 다 지나고 나니까 우울증이 온 거야 나가. 그때는 내 생을 마지막으로 다 유서를 해서 써서 붙여놓고 죽을 만밖에 없었죠. 그랬는데
그때 임영웅 씨 한마디에 가슴에 와 닿았다는데요.
한 여자를 지키는 영웅이가 이제는 여러분을 지키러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노래 들으면서 그 위로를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나의, 나의 생명의 은인이지 뭐.
임영웅으로 인해서 점점 밝은 모습을 되찾은 어머니, 앞으로도 건행하세요. 자, 다음은 임영웅 신드롬을 만들었다는 곳을 찾아갔는데요. 어, 그런데 여기는 공부방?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도 건행! 예, 오직 임영웅 씨를 위해서 모였다는 어머니들. 여기도 찐팬 방 못지 않았는데요. 어딜 가나 오직 임영웅뿐. 자, 그런데 뭔가를 열심히 하시는데 뭐, 뭐 하시는 걸까요?
영웅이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저희가 좀 공부하고 있어요.
자, 이게 바로요, 오늘 해야 할 숙제래요. 자, 임영웅 공부방 일 교시 시작!
지금 이거
어, 예, 어, 정시, 어, 언니, 정시 알람.
스밍 출발.
스밍,
스밍 출발.
출발, 출발, 출발. 한 사람당 여러 대의 핸드폰을 붙잡고요. 갑자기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뭐 하신 거예요?
스밍 출발하는 거예요.
정시,
정시 출발. 스밍은 저희들이 음악을 많이 들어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요, 임영웅 씨 노래 순위가 높아질 수 있다고 해서 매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자, 다음 임영웅 공부방 이 교시는 자, 옷까지 갖춰 입고 열정적이신데요.
둘, 셋. 단콘하자 임영웅!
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다음에 있을 콘서트에 응원할 응원구호를 만들고 있었고 연습하고 있었어요.
콘서트 준비는 예습 과정. 자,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은 신나서 삼천 포로 빠질 때도 있다고 합니다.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다음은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나 중간고사 시간이에요. 자, 노래 맞히기.
이남이 이제 나옵니다요.
뭐 나오자마자 정답이에요.
오, 그러면은
무엇이 중한디?
이번에도 정답.
아유, 어렵다 진짜.
진짜 찐팬이다.
야, 정말 모두 열심히 하셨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임영웅 열풍이 왜 불었는지 이제 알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크게 홀홀 나는 꽃길만 걷는 그런 우리 영웅이가 됐으면 좋겠어요.